타고르는 1916년에 이 소설을 썼는데, 물론 그때 그 전후로 해가지고 민족주의나 그 애국 정신에 대해서 세 권의 소설을 썼어요. 그 중에서 하나 고라가 하나이고 또 자라데라는 또 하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이 거래바이를 찾아를 연구하겠다는 한 이유가 왜 그러냐? 거래바이레에 거론되는 그 주제들이 오늘도 우리한테는 큰 과제들이다. 100년 지나고 나서도. <clears throat> 이 이야기는 스타일을 봤을 때는 1인칭 시점에서 서술하는 세 명의 이야기꾼들의 이야기입니다. 모놀로그죠. 여기에서 이 비멀라라는 건 여성이에요. 부잣집에 결혼한 변변치 않은 배경의 어린 아내. 그러면 <clears throat> 니킬라는 사람이 누구냐? 이 사람이 바로 비멀라의 남편이고 아주 근대적이고 근대적 사고방식을 가진 신사이자 비멀라의 남편. 여기에 등장하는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산디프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니킬의 친구이기도 하고 인도 스와데시 운동에 아주 솔직히 뛰어난 리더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아주 재미있습니다. 비멀라로부터 시작하고 마지막 장도 비멀라의 모놀로그로 끝나요. 타고르의 소설 중에서 보면은 여자의 등장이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응? 그 시대, 지금부터 100년 전 시대를 생각해 봤을 때 타고르는 다른 사람하고는 굉장히 달랐다는 것 느낄 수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스토리의 시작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비멀라를 남편 니킬이 자꾸 이제는 그 안집에서 밖으로 나와라. 비멀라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온갖 방법을 사용하는데 비믈라는 나가려고 하지 않는다. 내가 왜 가야 되느냐, 그게 질문이에요. 물론 이것도 하나의 담이에요. 심리적인 담이죠. 그 심리적인 담을 허물으라고 해도 비믈라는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안과 밖에서 이야기는 타골이 강조하는 것은 딱 그겁니다. 구분하는 그 중간에 있는 것이 뭐냐? 사람과 사람 사이에 me and you, 응? 할 때, 아니면 나의 안집 바깥집, 안 사람 바깥 사람, 이런 개념들을 구분하는 것은 뭐냐? 그것이 바로 이 바르다의 개념인데, 여기에서 산딥의 등장이 아주 재미있어요. 산딥을 비믈라가 처음부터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산딥이 와서 강연하는 그 스와데시의 강연을 하는 강연장에 이 비믈라를 모셔왔어요, 남편이. 그랬을 때 비믈라는 이 니킬을, 그 산딥을 굉장히 싫었어요. 왜냐하면 친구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우정을 제일 이용하는 사람이 산딥이다. 돈도 받아가고. 그래서 그걸 제일 싫었어요. 근데 왜 자기가 거기 가야 되느냐? 여기서 그 말이 나와요. 비믈라는 이 베일 속에, 베일라기보다 스크린 뒤에서 보고 있는데 조금 비켜가지고 스크린을 좀 제끼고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맞았어요. 그리고 산딥의 그 날카로운 그 말에, 그리고 성동적인 말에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나 산딥은 왜 비믈라의 마음을 이길 수 있느냐? 바로 이 산딥의 그 악싹바른 그 말투 때문에 이 비믈라가 바로 그 날부터 독립투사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삭티의 상징이 돼버린 거예요. 삭티라는 말이 인도식으로 생각하면 아주 의미 있는 말이에요. 이 삭티라는 게 파워의 논리입니다. 그 여성의 등장이 시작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믈라가 삭티의 상징이 되는 거는 물론 독립운동에도 도움이 됐지만은 비믈라의 자신감에 엄청난 도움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믈라의 모든 사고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남편 니킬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문제가 오늘 우리 사회도 남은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매혹적인 연설을 하는 선동자 산딥의 수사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어떤 면에서 보면 타골이 보는 이 독립운동라는 게 뭔지 그거에 대해서 날카롭게 비난하는 그 이야기들이죠. <clears throat> 여기 또 하나 음모가 생겨요. 스와데시 운동의 하나 목표가 뭐냐면 외제품 불매 운동. 불매만 하면 괜찮은데 태워버리는, 특히 직물 같은 것. 왜 직물 같은 건 영국의 맨체스터, 리버풀의 상징이었으니까. 그런 것을 태워버리는 것. 근데 그거는 물론 실이 맨체스터에서 나오지만은 그 실로 옷을 짜는 사람이 다카, 지금 방글라데시죠. 다카에 있는 무슬림들이었고 거기에 술을 놓고 옷을 만드는 사람들이 힌두들이었죠. 그리고 그걸 판매하는 사람들이 상인들이죠. 이 옷가게들을 태워버리면은 피해자가 결국 누구냐? 그래 거기에서 이 간디하고의 많은 논쟁이, 타고르의 논쟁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어쨌든 그 피해자가 누구냐? 꼭 영국이만이 아니라 인도의 가난한 사람들이, 인도의 보통 사람들이었죠. 마지막 장면이 어떤 장면이면은 이제는 이 폭도가 힌두 무슬림 폭도로 번져졌죠. 둘 다 피해자. 힌두들은 그 뭐죠? 무슬림 이 옷을 짜니까 문제라고 생각하고, 무슬림들은 이 힌두들은 옷가게나 이 직물들 다 태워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힌두 무슬림 폭도가 아주 심해졌을 때 산딥은 도망가 버려요. 또 이 기회를 누리는 이 니킬 그 동네 옆에 사는 다른 부자가 최대한으로 이 기회를 누리고 이 불태우는 가게들을 자기가 다 사버리고 자기의 부를 확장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이런 걸 보면은 나라 건설 과정이 지금부터 100년 전하고 앞으로 100년 후에 어떻게 달라질 거냐. 그것도 우리가 그 타골이 던지는 그 주제들 중에서 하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서 타골이 중요해, 그 거래발에 그 안과 밖에서 가장 집, 고향, 나라 그리고 외국까지 어떤 차이가 있느냐. 나하고 me and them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는 포커스 또 어디냐면 인류의 역사와 역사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역사적으로 이렇게 해왔지 않느냐. 유럽의 이야기도 유럽에는 계몽이 있었고 합리주의가 있었고 결과가 뭐죠? 전쟁, 대전, 그 다음에 허무주의. 그런 면에서는 타고르는 역사를 아주 날카롭게 연구하는 사람 중에서 하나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이야기가 역사가 결국 극단주의에 의해서 인류에게서 도난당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또 여성이란 건 뭐냐 이런 주제가 나와요. <clears throat> 여성들이 스스로가 자진해서 지향했던 지리적, 사회적 제약, 그리고 여성의 공간과 그 밖의 공간을 나누던 관계는 단순히 전통적인 것인 뿐만 아니라 심리적이기도 한다는 얘기죠. 이게 비밀라가 조금씩 깨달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작품에서 니킬은 비밀라가 애국심의 물결에 떠밀려 버렸을 때도 더 많은 이해와 사랑으로 인내하면 기다린다. 여기서 주장했던 거는 자유를 향해 발걸음을 그게 꼭 억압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그 니킬. 나가게 해주고 하게 해주고는 아마 오늘 사회에서 이해할 수 있지만은 100년 전에는 이게 얼마나 힘드는지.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한 타고리 책을 1916년에 썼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쓰는 건 1911년 전부터 1915년에 시작됐어요. 1915년에 그 잡지에 시리즈로 이 시를 썼어요. 그랬을 때 굉장히 비난을 많이 받았어요. 비난하는 사람들이 여성들이었어요. 사랑에 대해서 끊임없는 물음 이 소설에 나와요. 과연 현실하는 것이 사랑인지, 사랑하는 것이 헌신인지, 헌신이 사랑을 만든 것인지, 아니면 그 반대인 것인지 등 사랑에 대한 주제는 이 작품에서 거듭하여 다루어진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물론 여기서부터 스와데시 운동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타고르는 이걸 광기에 불과하다고 말을 했어요. <clears throat> 타고르는 이 광기에 오히려 가난한 가게 주인과 빈곤한 사회적 약자들이 극심한 피해를 입는 것을 말했고, 이게 윤리적이 아니다는 것을 지적했다는 얘기죠. 윤리적 문제를 제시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부유한 이들은 이러한 허영심, 부유한 사람 그걸 태울 수 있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그죠? 한두 개 상징적으로 태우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죠. <clears throat> 왜 다루기 어려워지는 운동이 되는지 그들의 대화에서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스와데시란 폭풍이 나의 핏속에 이르렀을 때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나의 옷을 다 태워버려야겠어요. 왜 태우려는 것이요? 그는 말했다. 그대가 원치 않다면 언제까지든 입지 않으면 돼요. 언제까지든 일하고요? 이번 생에는 아니에요. 좋소. 평생 입지 않으면 되는 것이요. 하지만 왜 이 불길에 휘말리려 하는 것이요? 제 결의를 좌절시킬 것인가요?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이요. 무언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은 어떻겠소? 이러한 파괴적인 흥분에 그대가 일할의 에너지도 낭비하지 않길 바라오. 이러한 흥분이야말로 무언가를 만들어낼 에너지를 줄 거예요. 집안에 불을 밝히려 결국 집 전체를 태워야겠소?
이것이 타고르의 날카로운 비난이었죠. 이 스와데시 운동에 대해서 논쟁은 특히 타고르과의 논쟁이 꼭 간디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하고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타고르는 얼마나 미움을 많이 받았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독립운동이 한참 절전에 올라갔을 때. 아마 여러분 아마르티아 센 쓴 책 중에서 하는 The Argumentative Indian라는 책이 있어요. 아주 두꺼운 책이에요. 그 경제학의 노벨상 받는 사람인데요. 아마르티아 센도 이 타고르의 산티니케탄에서 공부한 사람입니다. 사실 산티니케탄에서 지금 3명의 노벨 수상자가 나왔어요. 응? 그 아마르티아 센도 타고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서 하나는 타고르는 어디 구속된 사람이 아니었다. 그래서 지금 안과 밖의 모든 벽을 허물은 사람이 누구냐? 타고르였다는 얘기죠. 여기에서 타고르이 계속 이야기한 그 한의 악순환. 스와데시 운동이 문제가 아니에요. 한풀이가 돼보니까 계속 되는 그 역사, 인류의 역사. 언제 이것이 끝날 거냐?
그래서 니킬에게는 모국에 대한 사랑이 없었던 것이 아니다. 단지 모국에 대한 사랑이 그가 가진 유일한 사랑이 아니었던 것뿐이다. 그래서 타골이 하는 타골의 이 모든 장벽을 허물고 어디까지 간 보편적인 인간의 역사, 인간의 보편적인 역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쪽에 유도하고 있죠. 타골이 계속. 타골의 그 작품에서 가장 뚜렷하게 나타난 것 중에서 하나가 이 삶의 완전성, પૂ르나타라는 그 방글라 말로 પૂ르나타라는 말인데 completeness, 삶의 완전성. 원숙한 54세란 나이에 집필된 이 작품에서는 타고르는 진실과 현실을 좀 더 대담하게 실현하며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적인 장벽을 허물고 삶의 완전성, પૂ르나타라는 거죠. 지향가도록 자극했다. 삶의 완전성의 추구란 타고르의 작품 세계에서 반복되는 주제이고 전 인류가 다양한 사상적 경계에 속박되지 않고 윤리적 고찰을 통해 자유를 찾는 것을 의미한다. <clears throat> 타고르에게는 인간의 자유란 아직 끝나지 않은 숙제와 같은 문명의 이상이 완성되어 가는 개념이다. 타고르는 인도 국내외, 즉 안과 밖을 나누던 장벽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전통과 변화의 관계에 대한 논의를 통해 사회적 장벽 안쪽에서 살던 여성들이 벽 밖의 세상을 향해 갈 수 있도록 혹은 그 벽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자극했다. 사랑, 명예와 헌신, 현실주의와 환상, 포괄적이고 배타적인 민족주의를 논하며 사람들의 전신에 심어진 역사적 모순에 보다 뚜렷하게 의문을 제기했던 것이다. <clears throat> 국가를 위한 숭배와 사랑이 타락했을 때 역사적 문명을 아기시킬 수도 있다는 중요한 사실은 상기시켜준다. 자유를 위한 투쟁을 폭력을 허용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과 모든 종류의 폭력과 정신적 고문을 정당화하는 점에 대해서 깊이 사유하며 식민지주의 독재로부터 사람들은 구하기 전에 인도 스스로가 내면적인 독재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타고르가 주장했다. 이것이 간디하고 이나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에서 가장 많이 거론됐던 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타고르에게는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 이 인류가 이상의 구현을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이기에 그가 우리에게 남겨준 선물은 인류의 보편성에 대한 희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